네, 안녕하세요. 도쿄 카마타에 살고 있는 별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엄청 좋은데요. 오늘은 좀 특별하게, 물론 아직 백수 상태입니다. 네, 오늘은 아주 특별하게 원래부터 좀 계획을 하고 있던 그 일본의 국도 여행을 조금 하고 싶어서 계획을 세워봤는데 오늘 그 계획을 실행을 하려고 이렇게 나와보게 되었습니다. 차를 빌렸어요. 근처에 렌터카 가게에서 차를 빌려서 오늘 한번 일본의 국도 2박 3일 일정으로 일본 국도를 따라서 도쿄에서 나라 왕복을 하려고 합니다. 나라, 그 여러 가지 옛날 교토 근처에 있는 관광도시인데요. 갔다 와서 근데 중간에 있는 여러 가지 하코네라든가 시즈오카라든가 하마마츠라든가 이런 지역들을 조금 한번 보면서 한번 찍고 거기도 잠깐 보고 국도로 왕복을 하려고. 근데 이제 올 때는 만약에 시간이 되면 갈 때 썼던 이제 일본 국도가 아니라 일본의 이제 중앙 그 내륙 지방을 통과하는 이제 옛날 그 도로 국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오려고 하는데요. 네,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계획을 세우긴 세웠는데 시간대로 잘 움직이면은 시간 안에 일본 내륙도 한번 통과해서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차를 빌리러 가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차를 빌렸습니다. 네, 차종은요, 일본 닛산 자동차의 데이즈라는 일단 경차를 한번 빌려봤는데요. 제가 생각한 게 하나 있는데, 이 경차 일본 연비가 좋은 걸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연비가 과연 얼마나 나올지, 제가 생각해보니까 왕복 한 대충 900km 좀 될 것 같긴 한데 연비가 한번 얼마나 나올지 궁금해서 한번 그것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많이 자금이 부족한 관계로 식사는 우리나라에 있는 그 칼로리 바란스인가? 그 비슷한 게 일본에도 있거든요. 칼로리 메이트라고 있어요. 칼로리 메이트를 한 대량으로 샀어요. <laughs> 일단 배고프면 뭐든 맛있기 때문에 요걸로 좀 중간중간에 요기를 하면서 식사 값을 최대한 아끼려고 합니다. 그러면 일단 내부는 이렇게 생겼고요. 일단 출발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일본의 국도를 지금 지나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지나고 있는 데가 도쿄랑 요코하마 사이 지금 가와사키를 막 지났어요. 그래서 이제 국도 지금 다행히 약간 아침이 조금 지난 출근 때가 지난 시간이라서 그렇게 막히지는 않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국도다 보니까 조금 신호등이 많네요. 그래도 경치 즐기면서 가는 거니까 한번 천천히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일 처음 들을 곳이요. 이제 온천지로 유명한 하코네로 한번 이제 가보려고 하는데 대략 차만 안 막히면은 1시간에서 1시간, 1시간 반 정도 있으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어느 정도 완전 요코하마 쪽 시내를 벗어나서 조금 이제 넓게 포장된 국도를 달리고 있는데요. 지금 가고 있는 방향이 여기서 이제 오다와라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통과하는 지역이 현재 후지사와라는 지역인데요. 아마 여러분 많이 들었던 에노시마나 가마쿠라랑 비슷한 지역인데 여기서 조금만 옆으로 가면은 가마쿠라나 에노시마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시간이 되면 거기도 한번 가보고 싶은데 일단 오늘은 거기를 통과해서 바로 오다와라에 가서 오다와라 쪽으로 이제 올라가다 보면요. 거기서 이제 하코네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하코네에서 잠깐 쉬었다가 가겠습니다.
左方向です。
드디어 일단 하코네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 이게 바로 아시노코, 아시노코, 코 이제 호수, 아시노 호수인데요. 저쪽에 이제 후지산도 보이네요. 저쪽에도 이제 위에 조그맣게 보이는 게 이제 케이블카 정류장 같은데, 어쨌든 이 하코네 이제 온천으로 유명하잖아요. 이제 하코네가 온천으로 유명한데, 일본에 아시다시피 후지산도 화산이고 여기 하코네도 화산입니다. 활화산이에요. 여전히 활동하고 있는. 물론 언제 터질지는 아무도 신만이 아시지만 어쨌든 활화산이라서 이 호수 자체는 칼데라 호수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산들이 삥 둘러싸고 있죠. 엄청 예전에 이제 한번 화산이 터지고 나서 여기 생긴 이 구덩이에 이제 물이 모여서 호수가 된 건데, 아직도 여기 아래에는 마그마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 여기 아시노 호수가 제가 알기로는 에반게리온인가? 에반게리온에서 제3동경시가 이제 호수가 여기 말라붙어서 여기서 만들었다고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글쎄, 지금의 동경이랑 비교하면은 엄청 좁긴 하지만, 그리고 꽤 고산지대라서 서늘합니다. <laughs> 만약에 진짜 에반게리온처럼 여기 도시를 만들면은 여름에는 선선하고 겨울에는 또 엄청 춥겠네요. 하코네 마을 쪽은 대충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는 이제 일본의 행정, 하코네가 이제 일본의 행정 단위 중에서는 작은 쪽, 이제 마을 정자를 써서 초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는 그래도 관광지라서 조금 그렇게 사람이 없는 편은 아닌데, 여기가 그 시내 중심지는 아니에요. 시내 중심지는 조금 더 저쪽으로, 반대쪽으로, 아, 이쪽이 아니지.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이제 하코네 유모토라는 곳이 있어서 약간 산 아래쪽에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가 이제 중심지인데, 거기가 이제 철도가 도착하는 역에서 이제 이어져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철도 타는 역까지 가려면은 그래도 버스를 타거나 아니면 택시를 타든가 해야 되는데, 차가 있으면 확실히 좀 편하게 올 수 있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일본에 여행을 오셨을 때 좀 렌터카를 할 수 있다 이러면 하코네로 이제 드라이브 한번 오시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진짜 날씨가 <laughs> 진짜 오늘 엄청 좋네요. 완전 복 받은 것 같습니다. 아주. 일단 출발하기 전에 <laughs> 아이고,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는 여기 있는 칼로리 메이트 치즈 맛, 그리고 아까 편의점에서 사온 커피 아메리카노, 잠 좀 깨려고요. <laughs> 그래서 요걸 이렇게 해서 세트 메뉴죠. 저렴합니다. 이렇게 사면은 이게 160엔, 이게 130엔, 260엔쯤. 이게 자, 그러면 식사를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미호노 마츠바라, 미호노 마츠바라 명승지라고 하네요. 여기가 일본의 3대 해안가라고 하는데요. 후지산으로부터의 조망이 좋고 절경을 가지고 천하에 알려진 미호의 마츠바라는 멀리서부터 마이오집까지 일본의 옛날부터 이렇게 불려워진 일본의 전통 예술에도 많이 등장을 하고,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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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쩌고. 마츠라고 하면 소나무인데 확실히 바닷가답게 소나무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엄청 많이 있네요, 소나무들이. 한번 좀 걸어가 보겠습니다. 점점 바닷가 가까워지면서 바람도 세게 불고 있네요. 야, 근데 여기서 봐도 바다 색깔이 엄청 파래요. 오우, 바람. 아, 바람 너무 세다. 좀 바람 소리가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좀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 경승지로 불릴만 하네요. 우리나라 경포대 같은 느낌인가? 경포대 아니면은 추암 해변 아니면은 어디가 있나? 그 바닷가에 큰 바위 있는 동해안의 해안가 있잖아요. 갑자기 까먹었다. 오, 추워요. 엄청 추워요. 야, 근데 인터넷에서 보니까 날씨가 좋으면은 후지산도 한 번에 보인다고 했거든요. 이렇게 보니까 근데 안타깝게도 후지산이 따로 보이지는 않네요. 아마 저쪽 방향인 것 같은데 후지산이 약간 구름에 가려서 아까 그 하코네 아시노코에 갔을 때 아시노 호수에서는 되게 잘 보였는데 안타깝게 후지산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 근데 저쪽에 보이는 산 같은 실루엣은 어느 쪽이지? 저쪽이 동쪽 방향이니까 이즈 반도 그쪽인가? 어떻게 좀 계속 있고 싶은데 바람이 너무 세요. 저쪽에는 이제 마츠바라, 마츠 소나무가 라고 하는 것처럼 소나무 숲이 이렇게 있는데, 해안가에 소나무 숲이 있는 거는 아시아 쪽의 전통인가? 중국 쪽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우리나라도 해안가 쪽에 소나무들이 많이 심어져 있잖아요. 방풍림 해가지고. 근데 신기하게 여기 모래들은 조금 이렇게 검은 빛을 띠고 있네요. 글쎄, 우리나라 백사장에서는 모래가 약간 갈색으로밖에 된 것밖에 안 본 것 같은데 여기서는 이렇게 검은색으로 돼 있는 게 뭔가 이유가 있을까요? 화산! 화산 제 그런 영향인가? 아무래도 일본은 화산이 많아서. 어쨌든 엄청나게 바람이 많이 불고 있네요. 다시 일단은 저쪽으로 좀 돌아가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이렇게 왔으니까 조금 산책 좀 하다가 다시 이동을 해서 하마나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나라로 가기 나라랑 그 나고야 사이에 직전에 있는 그 도시를, 아, 잠깐 까먹었다. 네, 거기 근처에서 그냥 이제 인터넷 PC방, 일본은 인터넷 PC방에서 이렇게 좀 이렇게 넓게 1인용 실이 있거든요. 거기서 하루 잘 수 있다고 하는데 한번 찾아와서 여건이 되면 그런 곳 하나 찾아가지고 거기서 밤을 보내든가 아니면은 좀 저렴한 캡슐 호텔 같은 데서 찾아서 하룻밤을 보내고 내일 아침에 나라에 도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하마나호수에 도착했습니다. 생각보다 조금 늦었네요. 오늘 출발이 좀 늦어서, 생각보다 늦어서 그런지 차도 좀 많았고. 근데 이게 이제 강이랑 바다가 만나는 곳에 형성된 이제 호수거든요. 근데 일단은 호수란 이름이 붙어 있으니까 물이 짜지는 않겠죠? 저기 보이는 저 다리 건너편이 바다의 태평양이에요. 바로 아까 살짝 건너온 그 높은 다리가 있는데, 저게 보이는 게 달입니다. 오늘 보름달인 것 같긴 한데 이쪽 여기가 이제 시즈오카 현 중에서도 조금 남쪽이라서 약간 이렇게 야자수들도 많이 보이네요. 그리고 여전히 이제 낚시하는 분들도 많이 보입니다. 이 호수, 저쪽 이제 해가 거의 뉘엿뉘엿 넘어갔네요. 이제 아주 붉은 노을만 남아 있습니다. 이제 하마나 호수가 생각보다 일본에서 되게 넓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경치도 좋아서 물도 잔잔하고 그래서 되게 유명한 휴양지 리조트 단지도 많다고 하네요. 아마 저쪽에 보이는 건물들이 거의 다 리조트 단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시즈오카 현의 하마마츠 시에 이제 가까운 곳인데요. 여기가 장어가 그렇게 유명하다 하네요. 장어 양식이랑. 근데 일본 사람들 특히 해산물 좋아하는데 장어 양식도 많이 하고 장어 요리, 덮밥이라든지 구이라든지 이런 게 엄청 유명하다고 합니다. 일단 도쿄에서 아침 10시에 출발했거든요. 근데 지금 시간이 약 6시 한 20분 정도? 물론 중간중간에 많이 들렀지만 한 두세 곳 들렀는데 이제 한 8시간 걸린 셈이네요. 그래도 국도 운전하는 게 생각보다 재미있어서 피곤한 줄 모르고 이렇게 온 것 같아요. 밤 되니까 그래도 쌀쌀하네요. 아까 해변은 바람 때문에 쌀쌀한 거지 바람만 없으면 따뜻했거든요. 근데 이제 확실히 일교차가 나는 건지 조금 밤이 되니까 많이 쌀쌀합니다. 달이 많이 예쁘네요. <laughs> 약간 일본 문학 작품 영향인가? 그것 때문에 달이 예쁘다고 하면은 당신을 좋아한다 이런 뜻이 된다고 하는데, 그 유명한 나츠메 소세키라는 사람의 소설가의 구절 중에 하나인가? 거기서 인용이 돼서 일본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그런 뜻으로 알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문학 작품 의미로. 그럼 일단 저도 여기서 잠깐 쉬다가 곧바로 다시 이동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가메야마시? 미에현에 있는 가미야마시의 인터넷 카페에 도착을 했는데요. 조금 이제 살짝 피곤합니다. 지금 10시 한 20분 정도 됐고요. 네, 제가 살짝 어느 정도 기름을 썼나 한번 봤는데 한 420, 30km 달린 것 같거든요. 그냥 절반 남았어요. 오늘 420km 달리고 절반 남았으면 경차 이거 만약에 다 쓰면 최소한 800km를 넘는다는 거겠죠? 확실히 좀 경차가 대단하긴 하네요. 네, 일단은 짐을 좀 챙겨가지고 안에 들어가서 좀 어떻게 남는 방인가? 자리가 있는지 한번 좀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일단 인터넷 카페에 체크인을 하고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의 저렴한 숙박시설 중 하나라고 알고 있는데요. 저도 이용하는 건 처음이거든요. 네, 요거는 오늘 자기 전에 간식으로 사온 메론빵입니다. 여기 이렇게 컴퓨터가 있고요. 여기 성능은 좋아 보이는 것 같진 않아요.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잘 수 있게 베개랑 시트가 있는데 안에 기온이 따뜻해서 그닥 이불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딱 하나 단점은 샤워 시설이 있는 데가 있고 없는 데가 있어서 근데 지금 제가 여기 온 데는 샤워 시설이 없어요. 그래서 <laughs> 한번 내일 중 목욕탕을 가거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도 잘 준비를 좀 해야겠습니다. 컴퓨터는 그닥 할 생각이 없고요. 이런 것도 있네요. <laughs> 근데 성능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지 않아서 네, 그러면 좀 저도 대충 옷 갈아입고 좀 쉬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 한 6시 반쯤 됐는데요. 여기 이렇게 이불을 제공해주네요. 어제 너무 졸려서 바로 잠들었습니다. 여기 아침에 빵을 이렇게 무료로 제공해주네요. 그리고 어제 미처 설명 못 드렸는데 여기 셀프 드링크 바가 있어서 원하는 음료수나 아이스크림은 언제든지 드실 수 있어요. 이거 먹고 아침 대신으로 이제 나라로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